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라라코리아 보상 플랜에 대해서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라코리아는 진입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 미니샵, 샵으로 내가 선택을 해서 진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은 필요한 걸 회원 서류를 작성하시고 가입을 하시면 그냥 회원으로 필요한 제품들을 구매하실 수 있고, 미니샵은 제품을 20-30% 할인가에, 샵은 40에서 50% 할인가에, 그리고 라라샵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마찬가지 40에서 50% 할인율을 가지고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을 등록하시고 회원가의 제품을 구매하시는 거고, 미니샵은 등록하실 때 160만원, 그리고 샵은 320만원, 라라샵은 1,600만원으로 등록을 하시게 됩니다. 등록을 하실 때 이미 할인된 제품을 160만원치 구매를 하시는 거고요. 40에서 50% 할인된 가격에 식품과 화장품을 320만원치 제품을 구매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라라샵은 1,600만원인데 똑같은 할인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혜택이 50만원을 6개월 동안 지원해주는 현금 지원이 있고요. 나는 현금이 필요 없다 하시면 이제 특정 제품 제외한 샵과 제품을 600만원치 제품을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중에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선택을 하셔서 진입을 하시고요. 그리고 내가 미니샵을 등록하셨다고 하시면 내가 미니샵을 2명 추천하시게 되면 내가 샵으로 등업이 됩니다. 첫 번째로 수당이 발생을 하는데 스타트 수당이라는 게 진행이 되는데요. 내가 가입을 하고 내 하부에 미니샵 이상 회원들이 등록을 하게 되면 3,000원이라는 재원이 나에게 수당으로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가입하신 분이 있다면 160을 등록하셨다면 여기 위에도 3,000원, 그리고 나에게도 3,000원, 최대 후원 대수로 20대까지 진행이 되는 게 스타트 수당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추천 수당이 있는데요. 추천 수당은 원스타라는 직급 이후에 발생을 하는 거고요. 한 명당 PB의 10%가 적용이 됩니다. 160만원 미니샵을 했다는 기준 하에 현금으로 하면 3에서 5만원 정도 캐시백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후원수당입니다. 후원수당은 내가 하는 것과 다른 타인이 하는 것 같이 해서 나한테 수당으로 발생을 하는데, 후원수당은 나의 A팀과 B팀이 육성이 되었을 때 들어가는 매출의 포인트 볼륨의 1대1을 가지고 나한테 PB의 30% 적용을 해서 수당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160만원, 160만원 미니샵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미니샵이 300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300포인트라고 했을 때 현금으로 1대1이니까 300, 300대 했을 때 10에서 15만원 정도의 수당이 발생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바이너리는 대실적과 소실적이라고 있는데 소실적에 있는 수당을 지급을 하게 되는데요. 소실적으로 수당을 하게 되면 남아있는 이 포인트 볼륨을 누적시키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기간을 주고 누적을 해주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후레쉬를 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날려버린다는 건데, 저희 회사는 내 코드가 살아있는 한 대실적은 무한 누적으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1000과 100이라는 포인트가 들어갔을 때 100대 1000 해서 100에 있는 수당을 주고 나머지 900은 계속 누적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추천 매칭이라는 수당이 있습니다. 추천 매칭은 내가 추천했는 사람으로부터 대수를 말하는 건데, 나라는 사람이 추천한 사람을 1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1대가 추천한 사람을 2대라고 얘기하고, 2대가 추천한 사람을 나의 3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5대까지, 이 5대까지 있는 이 사람들이 받는 기본 후원 수당의 10%씩을 적용해서 주는 게 추천 매칭입니다. 10%, 10%, 10%, 10%, 10% 이렇게 해서 나에게 후원 추천 매칭이라는 수당을 지급을 하는 거고, 금액의 한도 제한은 없습니다. 승급 보너스가 있습니다. 승급 보너스는 1스타, 2스타, 그리고 3, 4, 5, 크라운이라는 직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라운까지 우리가 정상을 향해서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one star는 일시금으로 지급이 됩니다. 일시금으로 지급이 되고 두 사이클 안에 4명을 추천했을 때 최소 85만 원부터 보너스가 풀리기 시작하는데, 내가 추천했는 사람이 미니샵을 했다고 하면 21만 2,500원, 샵을 했다고 하면 45만 원, 그리고 라라샵을 했다고 하면 105만 원의 수당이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총 4명이니까 내가 추천했는 사람이 미니샵 2명에 샵 2명을 추천했다 그러면 여기 다 더하셔가지고 금액을 받아가시면 됩니다. 보너스. 그리고 two star는 매월 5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달성이 되는 거고요. 3스타, 4스타, 5 크라운은 매월 300만 원의 보너스, 말 그대로 보너스를 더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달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승급을 도전하는 방법은 one star는 2사이클에 4명 추천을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two star는 6사이클에 내 직추천, 6명, 그리고 한 달 기준, 한 사이클 기준으로 해서 A에 3000포인트, B에 3000포인트 이렇게 했을 때 2스타가 달성이 됩니다. 그리고 3스타는 기간이 없습니다. 기간이 없고요. 기간은 없고 내 직추천 10명입니다. 앞전에 했던 이 6명이 누적이에요. 그래서 이 6명 포함해서 4명 더 했을 때 내 직추천이 10명이면 직추천은 완료가 된 거고, 한 달 사이클 기준으로 A에 10,000포인트, B에 10,000포인트 이렇게 하시게 되면 3스타가 달성이 됩니다. 그리고 4스타, 5 크라운인데요. 똑같이 기간은 없습니다. 기간은 없고 내 직추 10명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요. 세 달 합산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세 사이클 합산으로 A 4만 PV, 그리고 B에 4만 PV, 그리고 5스타는 마찬가지로 세 달, 세 사이클을 합산으로 A에 2배씩 늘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8만, 그리고 크라운은 16만 PV, 16만 PV 이렇게 해서 16만 PV, 16만 PV가 달성이 되면 크라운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여나 내가 3스타를 갔는데 내가 이걸 달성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해야 될 이 승급 보너스를 받는 자격에 누락이 된다고 해서 내 직급이 하락이 되거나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직급 하락제가 없고요. 하락이 없고, 그리고 매달 해야 될 오토십이 없습니다. 단 우리가 이 자격이 달성이 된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수당을 주는 건 없기 때문에 2스타 그리고 3스타, 4스타, 5 크라운이 되었을 때 50만원, 300만원에 내가 이 연금을 받으시려면 달성을 하고 나서 매월 A, B에 1000포인트, 1000포인트라고 하면 미니샵 기준으로 했을 때 160만원이 300PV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3개에서 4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1000, 1000을 하게 되는데 이건 내가 하는 것과 파트너 사장님하고 다 직접 판매까지 재구매까지 다 포함했는 포인트 볼륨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50만 원의 수당을 더 추가로 받아가시면 되고, 3스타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3부터 크라운까지는 모두 동일하게 10,000포인트를 내가 매달 유지를 했을 때 300만 원의 보너스를 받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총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라코리아는 진입으로 진행을 하고요. 회원, 미니샵, 샵, 라라샵이라는 게 있습니다. 회원은 필요한 걸 구매하시는 거고, 미니샵은 20~30%, 샵과 라라샵은 40에서 50% 할인율을 가지고 있고, 등록과 동시에 제품을 할인했는 가격에 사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라라샵 같은 경우에는 50만 원을 6개월 현금 지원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샵과 600만 원치 제품을 받으시는 걸 선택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첫 번째는 스타트 수당입니다. 스타트 수당은 내가 가입을 하고 내 하부에 미니샵 이상의 회원들이 등록이 되면 3,000원씩 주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최대 20대까지 적용이 되고 있으며, 두 번째는 추천 수당입니다. 추천 수당은 내가 가입을 하고 one star 이후부터 발생을 하고요. 한 명당 미니샵 기준으로 했을 때 3에서 5만 원 정도 추천 수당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후원 수당입니다. 후원 수당은 나의 A팀, B팀의 포인트 볼륨이 매주 주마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주 마감을 해서 나한테 PB의 30% 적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니샵 기준 현금으로 하시면 10에서 15만 원 정도의 수당이 나한테 발생을 한다라는 거고, 여기에 있는 누적이 있다면 남아있는 누적은 남아있는 포인트 볼륨은 내 코드가 살아있는 한 계속적으로 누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추천 매칭입니다. 추천 매칭은 내가 가입을 하고 내 하부에 내가 추천했는 나의 1대, 그리고 1대가 추천했는 나의 2대 해서 3대, 4대, 5대까지 이 1대에서 5대까지 있는 이 사람들이 받아가는 후원수당, 기본 후원수당의 10%씩이 적용이 돼서 나한테 추천 매칭 수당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추천했는 사람이 후원수당을 많이 받으면 나는 거기에 10%를 받아가는 거기 때문에 이분들이 수당을 많이 받아갈 수 있도록 내가 직접적으로 많이 후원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서로 윈윈하는 플랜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승급 보너스입니다. 승급 보너스는 승급했을 때 보너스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승급했는 걸 유지했을 때 보너스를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one star는 내가 두 사이클 기준으로 4명을 추천했을 때 미니샵은 21만 2,500원, 샵은 45만 원, 라라샵은 105만 원이에요.
그래서 내가 4명 했는 이 4명이 어떤 걸 등록했냐에 따라서 더하셔가지고 내가 one star 일시금의 보너스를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two star는 매월 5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달성이 되는 거고, 3스타부터 크라운은 매월 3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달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two star는 어떻게 가시냐면 6사이클 기준으로 내 직추천 6명, 그리고 나의 A팀과 B팀의 한 달 기준으로 3000포인트, 3000포인트가 올라오면은 내가 two star가 달성이 되는 거고, 매달 50만 원을 받겠다 하시면 two star가 달성되고 나서 그 이후 매월 AB에 1000포인트만 유지가 된다면 50만 원은 추가 보너스로 지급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3스타는 기간이 없고 한 달 기준으로 A에 10,000포인트, B에 10,000포인트 이렇게 하면 3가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3스타가 달성이 되고 내가 매월 300만 원을 받겠다 하시면은 한 달 한 사이클 기준으로 10,000포인트를 유지를 하시면 300만 원이 고정으로 나에게 보너스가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4스타, 5 크라운을 가는 방법은 4스타는 3달 기준, 세 사이클을 기준으로 4만 PV, 5스타는 마찬가지 세 사이클을 기준으로 8만 PV, 크라운은 세 사이클을 기준으로 16만 PV를 A, B에 했을 때 내가 직급에 달성이 된다라는 부분이고, 4스타 5 크라운도 마찬가지 월 300을 받으시려면 매달 10,000포인트를 유지하시면 300만 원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달성을 하고 나서 이 유지해야 되는 1000포인트, 10,000포인트를 못한다고 해서 직급이 하락되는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이 이 포인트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유지한다라기보다는 이 포인트가 자연스럽게 나오기 위해서 회원들을 구축을 하는 거고, 그리고 소비자들을 안전하게 자리를 잡음으로써 이 포인트에 대한 연금성 수당을 받아가시는 부분이라고 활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접 판매라는 게 있고요. 판매, 그리고 정기 구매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판매는 내가 필요한 거를 재구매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내가 샀는 내 정기구매와 재구매는 나에게 PB의 10%의 캐시백을 돌려줍니다. 직접 판매는 요 PB의 10%를 내가 돌려받는 거에 대해서만 혜택이 있다라고 보시면, 정기구매는 보너스를 주는 부분에 내가 참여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정기구매를 신청을 하시게 되면 첫 번째 혜택은 라라셀 블루밍 앰플과 그리고 클로로필 A, 그리고 라세라 페이스젤을 샵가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할인율을 가지고 구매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보너스에 참여가 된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정기 구매를 하면 정기 구매를 했는 거에 대한 나의 본인 포인트는 10% 본인이 돌려받고, 만일 내 산하에 내 1대가 정기 구매를 하거나 직접 판매를 했을 때 그 1대의 포인트 볼륨의 30%, 그리고 2대는 20%, 그리고 3대부터 5대는 10%씩, 그리고 6대부터 10대까지는 5%씩. 그러니까 총 내가 정기 구매를 등록해서 사용을 하시면 나한테 115%의 프로테이지가 수당으로 더 받을 수 있다는 자격 참여가 된다라는 부분이고, 여기서 착각하시는 게 정기 구매와 수당과는 별개입니다. 그래서 정기 구매는 선택이라는 부분입니다. 선택. 선택하셔서 본인들이 내가 이거를 참여해서 쓰겠다 하시면 그냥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시는 거고, 나는 뭐 그냥 재구매하겠다 그러면 본인 거에 대한 포인트의 10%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기구매가 좋은 점은 첫 달부터 샀는 그 금액의 3%를 추가 할인을 해줘요. 그래서 1개월에서 3개월은 3%, 그래서 4개월에서 6개월은 5%, 7개월부터는 7%의 할인율이 적용이 되다 보니까 사실 라라코리아가 제품을 재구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재구매해서 사용하는 거 좀 더 할인받고자 정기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생겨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상 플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 보상 플랜대로 우리 사장님이 많은 소득을 받으셔가지고 정말 성공하는 멋진 사업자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